자, 이번 에피소드는요, Where are we? 입니다. 네, Where are we? 네. 어, 여러분 그 엠마 스톤이라고 하는 그 여자 영화 배우 있죠. 그리고 남자 영화 배우는 그 라이언 고슬링이라고 하는 사람하고 같이 이제 어, 콤비가 되어서 했던 영화 기억나십니까? 네, 어, 벌써 아시는 분도 계신 것 같아요. 네, 어, 라라랜드라고 하는 그런 영화 기억나시죠? 네, 아마 보신 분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저는 사실 그 영화가 맨 처음에 나왔을 때는 제가 그걸 보지를 못했고요. 좀 지나서 이제 그 영화를 어, 이제 아내랑 같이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영화를 보게 된 그 계기는요. 이제 저희 집 아이가 그때 당시 고등학생이었는데 이 아이가 그 영화를 보고 난 다음에 어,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빠, 그 영화를 보고 난 다음에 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어, 뭔가 그런 것들이 이렇게 마음 안에 이렇게 움직였노라고 어, 그러면서 얘기를 하는데 가만히 들어보니까 어, 뭔가 얘가 심쿵한 것이 있었던 거예요. 그 영화를 보면서. 어, 그래서 제가 아, 그래? 이제 그러면서 자기가 이제 두 번을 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고등학생의 어떤 그 마음을 이렇게 울렁거리게끔 만들어서 두 번씩이나 보게 한 그 영화, 그래 한번 나도 봐야 되겠다. 그리고 어, 무엇 때문에 이 아이가 그 두 번씩이나 봤을까라고 하는 그런 이제 생각을 하면서 아내랑 같이 이제 그 영화를 이제 본 적이 있습니다. 이제 보니까 그 영화는 보니까 뮤지컬 영화더라고요. 뮤지컬 영화이고 엘에이라고 하는 정말 대도시의 어떤 그 분위기를 배경으로 한 영화인데 뭔가 그 현실적인 부분과 몽환적인 부분이 이렇게 막 잘 믹스가 된 그런 이제 영화였던 것으로 이제 기억이 됩니다. 젊은 그 음악을 하는 어떤 그 아티스트들의 어떤 사랑과 꿈을 그린 그런 이제 영화였는데요. 어, 그 둘이 이제 그 어, 어떤 이제 사랑을 하다가 어느 순간에 또 현실적인 어떤 그런 벽을 만나서 좀 절망도 하고 또 좀 관계가 좀 꺼끌꺼끌해지기도 하고 하는 어떤 그런 또 이제 어, 과정도 이제 있습니다. 이제 그러다가 이 여자 이름이 이제 미아로 나오죠. 그 영화에서 그 미아가 이제 파리로 이제 가게 되는 어떤 그런 것을 위해서 심사를 이제 받게 됩니다. 이제 그러면서 끝나고 그 심사가 끝나고 이제 이 남자 주인공을 엘에이에 있는 아주 유명한 공원이죠. 그리피스 천문대 공원에서 이제 벤치에 이제 둘이 이제 앉아 있는 장면이 이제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런저런 이제 얘기를 하죠. 이제 어 그 심사에 이제 붙을 거다. 파리에 가서 그러면 이런저런 공부를 하게 될 거고 좋겠다. 그리고 그럼 너는 뭐 할 거냐? 뭐 서로들 이제 이런 어떤 이야기를 하는 가운데 미아가 그 이 남자 주인공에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Where are we? 라고 묻죠. 자, 우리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이런 표현 아닙니까? 자, 우리가 지금 이 공원 안에 있는 거 뭐 몰라서 물었겠습니까? 자, where are we? 무슨 말입니까? 네. 이 어떤 연인 사이에 그런 얘기를 물었다면, 아, 우리가 지금 어떤 관계이죠? 우리가 지금 어떤 상태에 놓여 있죠? 우리는 지금 어떤 지금 어, 그 관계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거죠? 자, 이런 질문이 되는 겁니다. Where are we? 라고 하는 표현이요. 자, 그 질문을 미아가 했을 때 그 남자 주인공이 어떻게 답을 합니까? 그리피스 파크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laughs> 아니 뭐 공원인지 몰라서 물었겠습니까? 근데 또 남자 특유의 그런 또 좀 썰렁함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우리 공원에 있죠. 그리피스 파크 공원에 있죠. 그죠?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랬더니 그 미아 여자 주인공이 정색을 하고 묻습니다. Where are we? 라고 묻지요. 네. 자, 아주 그 이 연인들 간의 어떤 그 delicate한 어떤 그런 이 심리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장면인데요. 자, 좀 더 우리 심화학습으로 한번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심학습의 케이틀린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요, Where are we? 라는 표현 보고 계셨는데요. 이 표현은 어, 문자 그대로 해석하자면 우리 지금 어딨죠? 라는 그런 표현이 되는데 약간은 좀 미묘하게 비유적으로 당신과 내가 지금 어떤 관계에 놓여 있나요? 라는 표현이 되었었죠. 우리 친구끼리 친구의 이상으로 그 연인 관계로 발전하지 못하고 그 친구에 머물러 있는 단계를 friend zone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아마 이럴 때 내가 상대방과 조금 더 한 단계 위에 올라가고 싶을 때, 그럴 때 쓰실 수 있는 표현이 되겠는데요. 우리 교재를 한번 보시면 Where are we? Where are we? 라는 표현으로 우리 어떤 관계죠? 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교재 하단 부분에는요, Where was I? So, where was I? 이런 식으로 어, 내가 어디까지 얘기하고 있었더라? 라는 표현으로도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where는 내가 있는 그 장소보다는 조금 추상적인 장소를 이야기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끝나면 너무 심심하죠? 여러분, 여러분의 입에서 Where are we? 라는 말이 나오게 하는 상대방은요, 정말 밀당의 고수가 아닐까 싶어요. 밀당하다? 영어로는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하시죠? 바로 play hard to get, play hard to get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Play, 어떻게 행동을 취하다, hard, 어렵게, to get, get하기에, 내가 획득하기에. 상대방을 내 것으로 만들고 싶은데 그러기에는 너무 어렵게 밀당을 한다라는 표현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오늘은 우리 Where are we? 라는 표현과 더불어서 play hard to get 라는 표현까지 함께 학습해 보셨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Bye!